자, 반갑습니다. 초고속장인 천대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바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삼 점 육 비 패치가 오늘 바로 공지가 되어서 이 본섭에 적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B 패치 같은 경우에는 피씨와 모바일 버전이 모두 동시에 패치가 되었고요. 보통 버그 수정과 같이 패치 이후에 하루 이틀 만에 긴급하게 수정해주는 hotfix 패치와는 달리 이 B 패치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은 큰 조정들, 다만, 어, 정식 버전의 패치보다는 조금 작은 양의 이런 밸런스 패치들을 추가적으로 해주는 후속 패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즌 십삼 동안에 총 일곱 번의 패치 중에 이번을 포함해서 총 세 번 정도가, 어, B 패치가 같이 진행이 되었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십삼 점 육 비 패치 같은 경우에는 패치 노트는 단 한 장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한 장의, 어, 내용이 전부인데, 아, 설명드릴 내용들이 좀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좀 자세히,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십삼 점 육 패치 때, 어, 좀 크게 버프를 했었던 얘들은 다시 조금 너프를 하고, 아, 크게 너프를 했었던 얘들은 다시 조금 버프를 해주는 이러한 조금 조정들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패치 내용을 모르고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은 지금 현재 일 티어 덱 혹은 일 점 오 티어에 있는 덱들이, 어, 좀 크게 변동이 지금 가해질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패치 노트 내용을 숙지를 하시고 게임 플레이를 돌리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패치 노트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특성 관련 밸런스 패치입니다. 첫 번째로 팔 집행자가, 어, 다시 버프를 좀 먹었습니다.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난 패치 때 사 집행자, 육 집행자는 버프를 해주면서 팔 집행자를 좀 너프해서 고점을 낮추는 패치를 했었는데요. 지난 패치 때 같은 경우에는 팔 집행자의 보호막 및 피해 증폭을 사십팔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좀 크게 너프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다시 사십사 퍼센트로 높이면서 여전히 지난 십삼 점 육 패치 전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입니다만, 어, 중간 정도 지점을 찾아가는 그런 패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집행자는 십이 퍼센트, 사 집행자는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육 집행자는 삼십삼 퍼센트의 보호막 및 피해 증폭을 높여주고 있는데, 아, 그에 비해서 팔 집행자가 기존의 사십 퍼센트로 좀 낮은 수치였던 것을 사십사 퍼센트로 좀 올려주면서, 어, 나쁘지는 않은 패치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사실 이 팔 집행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 너프 이후에도 여전히 좀 강력해서 준수한 파워를 보여줬었죠. 실제로 지금 저격수가 굉장히 사기인 메타이기 때문에 거기에 좀 힘입어서, 어, 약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여기에 보호막 및 피해 증폭량이 사 퍼센트 더 추가가 다시 되면서 팔 집행자가 여전히 이제 매력적으로, 어, 일 티어에서 일 점 오 티어 정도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현재 장안의 화제, 가장 이번 십삼 점 육 패치 이후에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이 저격수 특성입니다. 저격수 특성 너무나도 사기라 그런지 네, 조금 너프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최근에 이제 업로드한 영상에서도 저격수 주시자 제리덱을, 어, 두 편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너프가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면서 소개드린 모든 덱들은 정말 소개드리자마자 바로 다음 패치 때 너프의 향연을 이제 겪고 있는 정도로, 아, 정말 실제로 제가 이제 소개드리고 있는 덱들이 하나하나 정말 많이 강력해서 이 너프 일 순위 대상이다. 아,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저격수 기본 피해 증폭량 같은 경우에 이제 좀 너프를 많이 한 상황이긴 합니다. 자, 지금 이 저격수 같은 경우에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사 저격수는 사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마지막으로 육 저격수는 팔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너프를 한 상황인데, 아, 자, 이 수치가 조금 커 보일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여기 이제 보이지 않는 수치가 있습니다. 상대의 기물과의, 아, 한 칸당 거리당 이 저격수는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사 저격수는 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육 저격수는 이십 퍼센트의 피해 증폭량을 추가로 더 얹어줍니다. 자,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 저격수일 때 지금 칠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지만 여기에 한 칸당 거리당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다섯 칸이 차이가 있으면은 백 퍼센트가 추가되면서 백칠십오 퍼센트의 피해 증폭량을 더 얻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은 기존에 백팔십이었던 게 백칠십오 정도로만 너프가 되면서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까지 큰 너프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심지어 이제 다섯 칸이 아니라 여섯 칸, 일곱 칸까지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저격수가 양끝과 끝간에 이제 거리가 벌어지는 경우에요. 자, 그래서 그런 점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아, 엄청 큰 너프는 아니다라고 볼 수는 있겠어서 기존에 워낙에 데미지가 강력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경험으로 봤을 때 이 정도의 너프는, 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이어서, 어, 세 번째 마법사 주문력 말씀드리기 전에 밑에 사 주시자 먼저 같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주시자 저격수 제리 덱이 가장 핫하기 때문에 이 주시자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시자, 사 주시자, 육 주시자 중에서 딱 사 주시자 하나만 건드렸습니다. 아, 좀 유의미한 패치라고는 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은, 어, 제가 이제 계속 소개드렸던 덱도 사 주시자 육 저격수로 사 주시자를 일단 맞추면 강력하다라는 점에 가장 이제 우선점을 뒀던 그런 내용이고, 실제로 이 주시자나 육 주시자가 사기인 게 아니라 사 주시자가 사기였던 거거든요. 이 주시자 같은 경우에는 내구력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서 체감이 크게 되지 않는 수치였었고, 육 주시자 같은 경우에는 최대, 어, 받는 피해 감소량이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서 크게 이제 무리해서까지 갈 의미가 좀 많이 없었던, 어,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 대신 이 사주시자가 만들기 굉장히 쉬울 뿐만 아니라 이 받는 피해 감소량이 굉장히 높아서 이 최소 받는 피해 감소량은 삼십 퍼센트, 최대 받는 피해 감소량은 사십오 퍼센트로, 어, 굉장히 높은 수치를 자랑했었기 때문에 앞라인 탱킹 유지력을 엄청 높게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오 퍼센트 줄여서 이십오 퍼센트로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다만 이 부분 여전히 최대 받는 피해 감소량은 사십오 퍼센트로 그대로 둔 것 같거든요. 자, 이 최대 받는 피해 감소량이 이 주시자 기물들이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를 얘기하는 건데, 아, 제가 기본적으로 이 탱커들, 예를 들어서 가렌 이성이 완성된다든지 스카 이성이 완성될 경우에는 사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이 친구들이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체적인, 어, 체력 회복 등을 통해서, 그 다음에, 어, 제리가 또 총검을 넣어준다면은 앞에 탱커 라인들이 계속해서 체력 회복할 수 있도록 피흡을 해주기 때문에, 자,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 고려하신다면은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체감되는 너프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최소 받는 피해 감소량 자체의 상황이, 어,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전히, 어, 뭐 육 주시자를 간다면은 크게 체감되지 않는 너프고, 사 주시자라고 하더라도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 피흡 등을 통해서 유지를 할 수 있다라면은, 어, 이런 상황 자체가 크게 나오진 않는다. 자, 그리고 심지어 나온다고 해도 이 오 퍼센트의 차이가, 어, 엄청나게 덱을 못 쓸 정도의 그런 너프는 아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 어느 정도 방어가 가능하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많은 분들 좀 플레이를 해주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저격수 주시자 제리 덱 여전히 엄청나게 강력하다, 일 티어 덱이라고 여전히 부를만 하다라고 보시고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도 앞으로 플레이 영상 통해서 어느 정도 체감이 되는 너프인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건너뛰었던 마법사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텐데요. 마법사를 이제 이전 너프를 다시 되돌리는 원상복구시키는 패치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이 마법사 주문력 이십 추가되고 사 마법사는 오십, 그 다음에 육 마법사는 팔십오였었는데 이거 다시 오씩 올려가지고 이제 이전 패치 버전과 동일하게 유지를 해준 상황이고요. 자, 이렇다 보니까 이제 마법 사절법사 일 티어에서 이 티어로 내려왔는데 이거 다시 일 티어로 올라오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는데, 자, 지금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핵심 너프 사항이 사실 르블랑이거든요. 르블랑의 스킬들이 못 써먹을 정도로 너무 많이 너프가 됐습니다. 기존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딜이 너프가 됐기 때문에 이전만큼의 폭딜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아, 지금 마법사 덱이 일 티어에서 이 티어로 내려온 주요 원인이 저는 이제 르블랑의 너프에 있다고 보고, 오히려 이 주문력 오의 차이 때문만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주문력 오가 물론 무시할 수 없는 수치긴 합니다만 이거 하나 때문에 사절법사가 어떤 폭딜이 나오지 않는 현상을, 어, 온전히 설명하기는 좀 어려워서, 어, 이 부분이 물론 좋은 패치기는 합니다만, 아, 이전만큼의 영광을 되찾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사절법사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좀 이제 다시 쓸만해졌는지도 한번, 어, 연구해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챔피언 관련 밸런스 패치 사항입니다. 드레이븐 공격속도 이거 패치 전 버전으로 다시 되돌린 패치입니다. 원래 영 점 칠이었는데 영 점 칠오로 버프를 최근에 해줬었거든요. 다시 영 점 칠로 되돌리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정복자와 투사 덱이 최근 일 티어 덱으로 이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다시 조금 너프하면서, 어, 관련해서 이제 영향받는 가족 덱까지 조금, 어, 조정을 해주는 상황이고, 압도적인 일 티어 덱에 거의 속하고 있는 이 가족이나 투사 관련된 덱들이, 어, 조금은 이로 인해서 너프를 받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칼리 마나 조정입니다. 십삼 점 육 패치 이전까지는 아칼리의 마나가 육십이었었는데 이 부분을 오십으로 크게 버프를 해줘서 최근에 아칼리가 굉장히 살아났죠. 기동 타격대 덱이 일 티어로 올라올 정도의 큰 패치 부분이었었는데 이 부분이 좀 과했다고 생각을 했는지 오십오로 중간 타협 지점을 보는 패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르곳의 공격력을 오 증가시켜줬습니다. 이전 십삼 점 육 패치 때 정말 난도질을 당했던, 정말 굉장히 너프를 가장 많이 받았던 챔피언이 이 우르곳인데, 어, 우르곳 같은 경우에는 뭐 체력부터 해서 공격 속도, 마나까지 삼 단 너프를 한 패치만에 받았었고, 여기에 이제 여러가지 우르곳 관련된 증강까지 다 패치 너프를 받으면서 좀 쓰기가 어려운 덱이 되었었는데, 우르곳에 오히려 이제 이번에는 공격력을 좀 올려주는 이런 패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공격력 오 버프는 상당히 큰 버프이기 때문에 우르곳을 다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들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벤더의 방마저를 오 줄여주는 패치입니다. 자, 이전 십삼 점 육 패치 때 벤더의 방마저가 오가 증가했었는데 이거를 다시 되돌린 패치입니다. 벤더 같은 경우에 실제로 굉장히 단단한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어, 주시자 저격수 제리덱에서도 굉장히 활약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어, 방마저가 조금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자, 다만 벤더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통해서 얼마든지, 어, 방마저를 백, 이백씩도 증폭을 시킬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중에 오라는 수치는 사실은 조금 미미한 수치라고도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좀 미미한 수치라고는 할지언정 지금 앞서 특성에서도 두 가지가 건드려지면서 저격수 기본 피해 증폭 너프됐고 사주시자 최소받는 피해 감소량 너프됐는데, 여기에 벤더 방마저, 기본 방마저까지 너프를 삼중으로 받으면서 기존만큼의 어떤 제리덱이 파워를 낼 수 있을 것이냐라는 의문은 저도 지금 당장 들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기존의 압도적인 일 티어 덱, 정말 영 티어 덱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 제리덱, 어, 활용 가능할지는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패치 노트, 이 코르키의 공격력, 이것은 십삼 점 육 패치 때는 없었던 내용입니다. 자, 다만 고물상이 최근에 너프가 좀 됐었죠. 십삼 점 육 이전에는, 어, 고물상이 압도적인 일 티어 덱이었었는데 어, 이 부분을 코르키의 공격력을 조금 버프를 해주면서 네, 다시 고물상을 조금 더 활용을 해봐라 라는 이런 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뭐 법사 덱부터 해서 집행자 덱, 고물상 덱, 뭐 실험체 덱, 저격수, 뭐 주시자 덱까지 다양한 덱들을 다 써보라는 의도로 지금 거의 모든 밸런스들을 최대한 어, 평균으로 맞추려는 이런 움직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십삼 점 육 비 패치노트 내용들 꼭 이렇게 확인하셔서 플레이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어, 새로운 패치 버전에 맞게 가장 압도적인 일 티어 덱 어떤 것일지 여러분들께 연구해서 바로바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초고속장인 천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